백이십칠 번은 우리가 어, 나눗셈에 대한 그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그 문제입니다. 우리가 일단은 자, 피엑스에 대해서 자, 얘가 나눈 수죠. 음, 자, 엑스 마이너스 이의 피엑스 마이너스 x제곱을 자, 얘가 나눈 수입니다. 요걸로 나눴을 때 몫하고 나머지가 나왔습니다. 자, 몫하고 나머지가 나왔다는 얘기는 우리가 검산식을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검산식을 써주면요. 자, px 어, 엑스 마이너스 이의 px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은 자, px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몫이 qx가 되고요. 나머지가 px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됩니다. 자, 검산식을 썼는데 우리가 이제 검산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요. 검산식은 x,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는 보다 항등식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항등식으로 문제를 접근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검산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자, 나누는 수하고 나머지에 대한 관계가 있죠. 자, 요거를 묻는 문제가 됩니다. 결국은. 자, 우리가 피엑스가 아무것도 모르는 다항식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요 피엑스가 항등식이 나왔을 때는 피엑스에 뭘 구하자? 차수하고 최고차항 계수를 구해주는데 얘가 항등식이한 성질을 이용해서 구해주면 됩니다. 자, 차수하고 자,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 자, 좌변과 우변을 비교해서 우리가 어, 피엑스의 차수하고 최고차항 계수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요. 자, 그 구하는 과정이 우리가 일단은 자, 나눗셈에서 우리가 성립하는 거 그것부터 조사를 해봅시다. 자, 나눗셈에서는 자, 나눈 수가 피엑스 마이너스 x입니다. 피엑스 마이너스 x의 차수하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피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가 나머지죠. 자, 요거의 차수를 비교하면은 자, 나머지의 차수는 항상 얘보다 차수가 어떻게 된다? 작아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요 식을 이용해 가지고 뭘 구하자? 피엑스의 차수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일단 한번 해봅시다. 자, 얘는 피엑스 마이너스 x고요. 얘는 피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죠. 자, 우리가 피엑스가 만약에 음, 이 차 이상이라고 해봅시다. 자, 이 차 이상이면은 얘가 이 차이면은 얘도 뭐가 돼? 이 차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에 피엑스가 n차라고 하면요. 자, 얘도 n차가 되고요. 얘도 똑같이 n차가 됩니다. 자, 그러면 두 개 차수가 같아지니까 자, n차가 n차보다 크다. 얘는 성립하지 않겠죠.
자, 그 다음에 피엑스가 이제 이 차가 아니고요. 상수항이라고 해봅시다. 자, 피엑스가 상수항이면 상수항에서 x 빼주면 얘는 일 차식이 되겠고요. 자, 상수항에서 삼 엑스 빼도 얘는 일 차식이 되죠. 자, 일 차식이 일 차식보다 크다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모든 다항식 중에서 이 차 이상도 안 되고 상수항도 안 되니까 결국은 우리가 될 수 있는 게 피엑스는 뭐밖에 될 수가 없다. 자, 얘는 일 차식이 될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구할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은 자, 얘하고 얘하고 차수가 더 작기 위해서는 얘가 일 차가 되면은 얘는 몇 차가 돼야 돼? 얘는 영 차 상수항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차수가 얘가 더 크다는 얘기가 되죠. 자, 따라서 얘가 상수항이 된다는 얘기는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 수 있으면요. 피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가 상수항이 되기 위해서는 피엑스가 무슨 꼴이어야 된다? 삼 엑스 플러스 a꼴이 될 수밖에 없다. 그 얘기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제일 중요한 식이고요. 자, 우리가 검산식에서 지금 차수에 대해서 나눈 수하고 나머지의 차수에 대해서 식을 세워가지고 뭘 구했으면 피엑스를 구했죠. 자, 그 다음은 이제 뭘 구해주면 되면요. 이 사, 다항식이 지금 항등식이하고 있죠. 자, 얘가 항등식이하고 있으니까 좌변과 우변의 모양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두 번째는 자, 이 식을 대입을 해주는데요. 자, 여기가 지금 어, 내가 구해야 되는 게 큐엑스를 구해야 되니까 자, 큐엑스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식을 이쪽에다 뭐하자? 이항을 해준다는 겁니다. 자, 이 식을 이쪽에다 이항을 해주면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이에 피엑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엑스제곱. 자, 마이너스 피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삼 엑스. 자, 얘가 피엑스 마이너스 x, 큐엑스가 됩니다. 자, 순서 바꿔서 써볼까요? 그 다음에 피엑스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큐엑스가 되고요. 자, 얘하고 얘하고 정리를 해주는데, 자, 항이 지금 네 개니까 우리가 적당히 두 개씩 짝지으면 되겠죠. 자, 얘하고 얘하고 짝지어보고요. 얘하고 얘하고 한번 짝을 지어보세요. 자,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는 피엑스 묶을 수 있으니까, 자, 피엑스 묶어주면요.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자, 얘하고 얘는 마이너스 x 묶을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삼이 돼. 자, 그러면 공통인수가 생기죠. 엑스 마이너스 삼이 공통인수니까 피엑스 어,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어? 얘가 무슨 식이 하고 있어? 항등식이 하고 있죠. 자, 항등식이 하고 있는데 여기하고 여기가 뭐냐 어때? 같, 같으니까 큐엑스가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된다. 이렇게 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나온 게요. 피엑스를 큐엑스로 나눈 나머지가 삼이 된다 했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큐엑스가 지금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 나눴을 때 나머지는 피삼이 되겠고요. 자, 피삼이 몇이 된다? 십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피엑스는 여기서 구했으니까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은 구 플러스 a가 십이 되니까, 자, 따라서 a가 몇이 된다? 일이 된다는 걸 구할 수 있죠. 자, a가 일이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피엑스는 삼 엑스 더하기 일이 되고 여기다가 삼십 대입해서 계산해주면 구십일이 됩니다.